정준하 싱글 쇼 더.
신지의 방글쇼! 안녕하세요, 신지입니다.
자, 월화수목금 중에 딱 절반 반환점을 돌고 있습니다.
그래서 수요일 점심은 더 신경 쓰고 싶은 기분이잖아요. 뭐 드시고 계세요? 떨어질 타이밍에 매운 걸 딱 먹어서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거죠.
이 매운맛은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 합니다. 한때 나도 매운 거 엄청 먹었는데 이젠 못 먹겠어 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거든요.
네.
입맛도 변하고 사실은 몸도 변하니까. 예.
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.
맞아요. 먹을 수 있을 때 먹자. 밥도 반찬도 후회도 남기지 말자.
오늘의 첫 곡 스파이스 걸스 워너비로 시작합니다. 아, 맵다!
맵다.
싱글벙글쇼 매콤하게 시작했습니다.
네, 아주 매콤하게.
네.
아, 우리 그나저나 우리 신지 씨 매운 거 잘 드십니까?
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.
그래요? 어느 정도?
네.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.